안동시가 지난해 동주민총회를 거쳐 선정한 여덟 개 사업을 본격 추진합니다. 주민들이 직접 마을의 사업을 결정한 건데 마을 근현대사 명소 탐방 등 지역의 특성을 살린 사업들이 선정됐습니다. 대구시장직 인수위원회가 시정혁신 팔 대 과제를 발표했습니다. 시장 직속으로 미래 오십 년 추진과 군사시설 이전단 등 주요 핵심 사업을 총괄하는 조직이 신설됩니다. 이십칠 일 새벽 경북 안동의 한 돈사에서 불이 났습니다. 불은 한 시간여 만에 진화됐지만 돈사 두 개 동이 불에 타고 돼지 구백여 마리가 폐사했습니다. 폐암 진단을 받은 대구 한 학교 급식실 조리원이 산업재해 판정을 받았습니다. 주간 이슈 점검에서 돌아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대구 경북뉴스입니다.
안동시가 지난해 동주민총회를 거쳐 선정한 여덟 개 사업을 본격 추진합니다.
주민들이 직접 마을의 사업을 결정한 건데 마을 근현대사 명소 탐방 등 지역 특성을 살린 사업들이 선정됐습니다. 이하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반듯반듯 구획이 잘 정리된 골목길. 마을 안길이지만 넓이가 팔 미터나 됩니다. 일제시대 철도 관사가 있던 곳으로 지금도 이십여 채가 당시의 모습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절터가 없어 주민들도 잘 모르는 석탑과 단원 김홍도가 관리자로 재임했던 안기 찰방 관아터, 마을 이름과 신선이 사는 곳이라는 의미의 글귀가 새겨진 바위, 주민들이 뽑은 마을의 명소입니다. 주민들은 총회를 통해 발굴한 마을길 조성 사업을 문화관광 상품으로 육성한다는 계획입니다.
평화동이 역사 문화유적이 많고 우리가 자랑할 만한 문화유산들이 산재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동네 주민들과 함께 발굴하고 개발하고 발전시켜 가지고 우리 동네의 자랑거리로 삼았으면 좋겠다. 노인들에게는 추억을, 젊은 세대에게는 자긍심을 갖는 그런 동네를 만들어서.
주민들 스스로가 마을의 일을 꾸려가는 주민자치. 올해 안동에서는 평화동 마을 근현대사 명소 탐방과 강남동 가족체험 학습형 문화재 탐방, 옥동 소공원 음악회 등 여덟 개 사업이 추진됩니다. 안동시는 주민들이 선정한 사업을 직접 집행할 수 있도록 육천팔백만 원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하영입니다.
코로나십구 발생 이후 삼 년 동안 사회 전반에서 다양한 위기를 맞닥뜨렸습니다. 뉴스나 재난 문자로 종종 접해보셨겠지만 헌혈자가 줄면서 혈액 수급 역시 삼 년 내내 초비상이었는데요.
사회적 거리두기가 완화된 요즘은 상황이 어떨까요? 기자가 간다에서 헌혈의 집을 찾아가 봤습니다. 안수민 기자입니다.
헌혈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 또 시간을 내서 찾아와야 한다는 귀찮음 때문에 저도 십여 년간 헌혈을 하지 못했는데요. 어, 오늘 하루 동안 헌혈의 집에 머물면서 혈액 수급 과정을 살펴보고 이 꾸준한 헌혈에 저도 첫 발을 내디뎌볼까 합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부산의 한 헌혈의 집, 오전 열 시 이십 분. 첫 헌혈자를 시작으로 방문객들의 발길이 이어집니다.
예전부터 해왔었는데 그 삼십 번 하면은 은장인가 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거 한번 받아보고 싶어서.
코로나 일상 회복에 특히 이곳의 경우 지자체가 헌혈 주간을 운영하면서 최근 하루 평균 방문객이 사오십 명 수준으로 늘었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헌혈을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헌혈을 할 수 있는 사람은 방문객의 육십 퍼센트가량.
어, 삼분의 일 정도 못 하실 때도 많아요. 여자분 오시는, 그러니까 탈락률이 굉장히 예, 많이 높아요.
아, 삼분의 일이나. 아, 저는 헌혈을 할 수 있는지 검사부터 해보겠습니다.
설문지에 답변을 하고 간호사 문진을 합니다. 해외나 국내의 헌혈 제한 지역에 거주, 방문한 이력이 있거나 특정 약물을 복용하고 있으면 헌혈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건선, 전립선 비대증, 탈모증, 여드름 치료제 등에 들어있는 약물은 여성 수혈자에게 전달됐을 때 태아 기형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코로나십구의 경우 확진됐더라도 완치 후 십 일이 경과하면 헌혈을 할 수 있습니다. 간단한 피검사도 합니다. 혈액과 지혈을 위한 혈소판 수는 충분한지 등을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지금 혈색소 수치 검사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혹시 부적격 판정이 나오진 않을지 상당히 긴장이 됩니다.
오늘 되세요.
아, 돼요? 어, 다행이다.
네네. 오늘 통과를 하셨어요.
<laughs> 네.
오늘 좋으세요. 네.
네.
다행히 합격 판정. 헌혈에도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이제 일반적으로 하는 전혈이 있고요. 그리고 성분 헌혈이 있는데, 성분 헌혈은 혈장과 혈소판 헌혈로 많이 나뉘고 있고요.
음.
혈소판은 일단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임신, 출산 경험이 있는 분들 경우에는 헌혈 자격이 안 됩니다.
네. 네.
긴장되는 마음으로 헌혈의자에 누웠습니다.
팔 움직이지 마세요. 따끔합니다.
혈소판 보유량이 상대적으로 부족하다는 이야기를 들어서 저는 오늘 이 혈소판 헌혈을 해보려고 했는데요. 이 키나 몸무게 그리고 혈관 상태 등을 고려했을 때 권장되지 않는다는 이야기를 들어서 전혈을 하기로 했습니다. 지금부터 십 분 정도 이렇게 가만히 누워서 헌혈을 하면 됩니다.
한 사람이 일 년에 할 수 있는 헌혈 횟수는 오 회가량.
헌혈을 하면서 소정의 기념품을 고릅니다. 헌혈 한 달 후에는 내 건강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혈액 검사 결과도 무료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국내 적정 혈액 보유량은 오 일치. 전국에서 매일 최소 오천칠백 명가량이 헌혈을 해야 적정 수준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비상 상황은 벗어났지만 여름 휴가철을 앞두고 혈액 수급 우려는 여전합니다.
십 대와 이십 대가 여전히 과반수 이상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매년 일, 이월, 칠, 팔월에는 고질적으로 혈액 수급의 불균형 현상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요. 조금만 더 힘을 내고 헌혈에 참여를 해주신다면 수혈로 고통받는 환자들에게 큰 힘이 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혈액의 칠십 퍼센트는 백혈병과 암 환자들에게 공급됩니다. 특히 긴급하게 수혈이 필요한 급성 백혈병 환자에게 사용되는 경우가 사십 퍼센트 이상. 혈액은 해외에서 수입을 할 수 없고 보관 기간도 정해져 있어 꾸준한 헌혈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환자들은 발만 동동 구를 수밖에 없습니다. 국내 인구 천 명당 한 명꼴인 알에이치 마이너스 혈액형처럼 희귀한 혈액형은 헌혈 참여가 더욱 중요합니다. 헌혈할 때 일 초의 따끔함만 참으면 세 명의 생명을 살릴 수 있다고 하는데요. 작은 용기를 냈을 뿐인데 특별한 보탬을 준 것 같아 오늘 하루가 그 어느 때보다 뿌듯합니다. 여름휴가 가시기 전 여러분들께서도 따뜻한 마음 나누기에 동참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기자가 간다, 안수민입니다.
한 주간 발생한 뉴스를 재정리해보는 시간입니다.
지난 한 주 동안 주요 이슈는 뭐가 있었는지 이상원 뉴스민 기자를 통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화상으로 연결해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뉴스민 이상훈 기자입니다.
네, 우선 지난 한 주 동안 발생한 주요 이슈부터 종합해 주시죠.
네, 임기 종료를 앞둔 기초의원들이 외유성 연수 일정을 짜 논란이라는 소식 전해드리고요. 권영진 대구시장의 임기 마무리 기자회견과 대구 한 급식 노동자가 얻은 폐암이 산업재해로 인정됐다는 소식도 짚어봅니다.
예, 임기 종료를 앞둔 대구의 구의원 일부가 외유성 연수를 떠나기로 해 논란이라고요?
네, 임기 종료를 앞둔 대구 기초의원들이 최근 국내 연수를 다녀오거나 계획 중인 사실이 알려져 시민단체들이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지난 이십 일부터 이십이 일 사이 수성구 의원 두 명은 제주도, 제주도에 특별연수를 다녀왔습니다. 한국산업기술원 지방자치연구소가 주최했는데 유종의 미와 사회공헌 및 미래설계 합동 특별연수라는 명목이었습니다.
예,
연수비는 일 인당 팔십만 원씩 백육십만 원이 들었습니다. 중구 의원 한 명도 팔십만 원을 들여 이십칠 일부터 같은 내용으로 부산행 연수를 계획하고 있고, 서구 의원 여덟 명도 같은 비용을 들여 이십칠 일부터 제주도 연수를 떠날 예정이었지만 논란이 일면서 취소했습니다.
예.
대구참여연대는 임기 말 의원들의 세금 털기식 관광성 출장이라며 취소를 촉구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곧 임기가 끝나는 권영진 대구시장은 마무리 기자회견을 열고 그간의 소회를 밝혔죠.
네, 권영진 대구시장이 지난 팔 년의 소회를 나누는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권 시장은 기자회견에서 시민들에게 감사의 뜻을 전했고 질의응답에서 제이대구의료원, 취수원 이전 등의 문제에서 홍준표 당선자가 재검토 의사를 밝히고 있는 것에 대한 물음을 받았습니다. 권 시장은 면밀히 검토하는 건 당연하다는 원론적인 입장을 밝히면서도 오랫동안 고민해 결정한 사안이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또 본인의 정책 중 후임 시장이 계속 이어가야 할 사업을 꼽아달라는 물음에는 휴스타 정책을 언급했습니다. 권 시장은 인재를 키우는 도시에 새로운 산업과 기업이 올 것이라며 휴스타 혁신인재 양성 프로젝트가 업그레이드되어 추진됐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네, 끝으로 대구에서 학교급식 조리원에서 폐암 걸린 사례가 산업재해로 인정됐다고요?
네, 폐암 진단을 받은 대구 한 학교 급식실 조리원이 산업재해 판정을 받았습니다. 전국 학교 비정규직 노동조합 대구 지부에 따르면 지난 이천십팔 년까지 십팔 년 동안 한 학교 급식실에서 근무하던 조리원 A씨는 이천십구 년 건강검진에서 폐에 이상소견이 확인됐고 이천이십 년 일월 수술을 받은 후 항암 치료를 받았습니다.
네.
현재까지도 호흡이 어려운 등 증상이 이어져 경과 관찰을 받고 있는 중입니다. A씨는 지난 이월에 자신의 발병과 관련해 산업재해 신청을 했고 지난 십일 최종 승인 판정을 받았습니다.
예.
A씨가 십팔 년 동안 근무한 조리실의 환경이 대형 조리도구와 큰 솥에서 연기가 발생해도 환기를 할 수 없는 열악한 근무 환경이었다는 점이 인정된 결과입니다.
네, 오늘 주간 이슈 점검은 여기까지 듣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이성원 뉴스민 기자였습니다. 대구시장직 인수위가 민선 팔 기 시정혁신 팔 대 과제를 발표했습니다. 이상길 인수위원장은 이십칠일 오후 기자회견을 통해 민선 팔 기 대구시정에서는 유사하거나 중복된 시조직을 통폐합하고 시장 직속으로 시정혁신단과 정책총괄단 등을 신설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정무적 성명의 임명직 인사에 대한 알박기 인사 논란을 근원적으로 없애겠다고 밝혔습니다.
민선 팔 기 홍준표 시정에서 임명한 정무적 성격의 인사는 시장의 임기가 끝나는 이천이십육 년 유월 삼십일에 시장과 모두 같이 퇴임하도록 하여 알박기 인사 논란을 근원적으로 차단하겠습니다.
인수위는 또 이십구일 정책 분야 보고와 종합보고를 통해 시정의 마스터 플랜을 발표합니다.
장마전선이 한반도를 오르내리며 폭염과 폭우가 오가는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짧은 시간에 많은 비가 내릴 경우 예상치 못한 사고들이 발생할 수가 있는데요. 저지대 상습 침수 지역과 산 절개지, 그리고 하천 주변과 공사 현장 등 비 피해 가능성이 높은 지역은 각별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침수 우려 지역의 경우는 집 주변 배수구가 막힌 곳과 지하주차장 물막이판 등을 점검하고 물에 닿으면 위험한 물건들은 미리미리 치워두셔야 합니다. 외출할 때는 가급적 약속을 미루거나 실내에서 활동하고 길가를 걸어갈 때에는 물에 잠겨 바닥이 보이지 않는 길은 피해 가셔야 합니다. 휴가를 앞두고 있다면 머무는 곳이 산사태나 침수 우려 지역인지 미리미리 확인하시고요. 안전한 곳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운전을 할 때에도 평소보다 속도를 줄이고 안전거리를 길게 확보해야 합니다. 그리고 되도록이면 대중교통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데일리 브리핑이었습니다.
이십칠일 새벽 세 시 사십 분쯤 안동시 와룡면의 한 돈사에서 화재가 발생해 한 시간여 만에 꺼졌습니다. 이불로 돈사 네 개 동 가운데 두 개 동이 모두 불탔고 돼지 구백이십여 마리가 폐사했습니다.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영세 건설업체를 찾아다니며 돈을 뜯어낸 사이비 기자가 구속됐습니다. 경상북도 경찰청은 공갈 혐의로 경북 지역 인터넷 언론 기자 세 명을 붙잡아 한 명을 구속하고 두 명을 불구속 송치했습니다. 이들은 지난 이십 년 유월부터 지난해 십일월까지 안동과 군위 지역 공사 현장에서 폐콘크리트 조각이 있는 것 등을 약점 잡아 악의성 기사를 작성하거나 관청에 민원을 제기할 것처럼 협박하고 피해자 일곱 명으로부터 광고비 명목으로 수회에 걸쳐 칠백만 원을 갈취하거나 미수에 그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언제나 지역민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